행복이 먼저다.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 드릴 말씀은 아무말 못하는것은 상처 주는 행위를 인정하는 꼴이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남한테 이제 상처를 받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상처를 받는 게 아는 사람한테 상처를 받을 때도 있고, 모르는 사람한테 상처받을 때도 있고, 모르는 사람한테 상처를 받는 거는 뭐 길을 가다가 혹은 뭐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들이 있죠. 자, 어쨌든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뭐 한 네 가지 정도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꾹꾹 참는 거. 많은 분들이 이제 꾹꾹 참고, 두 번째는 참는 거랑은 좀 다른데 무시하는 거. 무시하는 거죠. 그럼 세 번째는, 그래, 너 나 상처 줬으니까 너도 한번 상처 받아봐라. 너 죽고 나 죽자. 어? 감정을 섞어서 같이 이제 막 티격태격 하는 거죠. 뭐 그러는 분들도 많습니다. 누구한테 상처받았을 때 무조건 응징해야 되고 똑같이, 똑같이 상처를 줘야 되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마지막에 초이스를 할 수 있는 거는 상처를 줬는 행위에 대해서 어떤 액션을 분명히 취하긴 취하는데, 이제 제가 주로 말씀드리는 조리 있게 따박따박 말로 하는 그런 반응이 있겠죠. 자, 상처를 받았을 때 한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상처를 준 사람으로 하여금 그 행위가 정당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누가 A라는 사람이 우리에게 상처를 줬어요. 근데 우리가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러면 A는 그 상처를 줬던 행위에 대해서 죄책감도 없고 본인이 잘못했다는 생각도 절대 안 하는 거죠. 왜냐, 반응이 없으니까. 무언가 뭐 반응이 있어야지 자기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반응이 없으니까 자기 행동을 정당화시키고, 정당화시킨다기보다는 당연히 맞는 거다. 내가 화를 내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댓글을, 댓글 사연 하나 주신 분이 계신데, 지금 뭐 이 댓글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분도 이제 갑자기 상처를 확 받은 거죠. 상처라고 해야 될까? 하여튼 갑자기 이렇게 열받는 일이 팍 생긴 거죠. 그때 이제 이분이 대처하셨는 일인데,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접할 수도 있는 그런 일입니다. 임하늘님이신데요.
전화를 잘못 걸으셨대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가끔씩 그 실수할 수 있잖아요. 전화를 잘못 걸으셨는데 그 전화를 잘못 걸었는 상대방, 그 전화를 받는 사람이 이제 좀 어린 애였죠. 좀 젊은 애. 젊은 애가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이 임하늘님이 전화를 잘못하셨어요. 근데 전화가 잘못 걸렸으면 아, 전화 잘못하셨습니다 하고 끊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아, 네 하고 끊어서 번호를 다시 확인하시면 되는데, 아니 반말하고 막 욕설을 하더라는 거죠. 전화를 잘못하셨는 임하늘님이 전화를 잘못했는 걸 받았는 그 젊은 사람이 뭐, 뭐 제가 추측컨대 아니 어디 뭐 전화도 잘못하냐, 뭐 이 잘못 걸린, 걸린 전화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욕설을 하고 반말을 하고 그랬다는 것을 당했는 상황입니다. 그때 임하늘님이 기분이 나쁘죠. 아니 전화를 잘못할 수 있는 거는 실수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젊은 놈이 젊은 놈이 반말을 하고 욕설을 하고 기분 나쁩니다. 근데 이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네 가지 초이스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냥 참는 거. 아휴, 그냥 내가 참지 뭐. 내 탓이지 뭐. 이래 참는 경우. 이런 다 화병, 화병의 근원이 이렇게 쓸데없이 참는 부분이죠. 그럼 두 번째는 그냥 무시하는 경우. 무시하는 거랑 좀 참는 거랑 뭐 일맥상통할 수도 있습니다만 조금 다릅니다. 참는 거는 아휴, 내 탓이다. 무시하는 거는 내가 널 무서워서 피하냐? 뭐 이런 개념이죠. 무시할 수도 있고. 그다음 세 번째, 네 번째는 그 사람한테 어떤 행동을 보여주는 거죠. 세 번째는 감정을 넣어서 다시 전화를 해서 야, 너 나이가 몇 살이야? 어? 너 나이가 몇 살인데 어디 지금 반말하고 욕설해? 너, 너, 누, 어, 너 어디야? 어? 나 찾아가겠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감정을 넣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저쪽 편에서 아니 전화를 잘못한 사람이 누군데 어디서 지금 뭐 소리를 지르냐고 더 욕을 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넣어서 얘기하는 것, 이것을 제가 항상 주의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뭐 직장 상사, 가족, 남편, 아내, 아들, 자식 모두 다 같습니다. 무언가 상처를 받고 아픔이 있을 때 그 사람에게 얘기를 할 때 감정을 넣어버리면요, 그 상대방도 확 감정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아사리판이 된다는 거죠. 어, 우리가 상처를 주는 사람들의 이 마음을 보면 본인이 잘못한지도 모르고 남에게 막 상처를 줘요. 근본이 별로 안 좋은 사람들이 경우가 많죠. 근본이 좀 삐뚤고, 근본이 좀 폭력적이고, 폭언을 잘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언성을 막 목소리를 높여서 팍 얘기를 하면 그 폭력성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폭력을, 폭언을, 그 다음에 난폭한 말, 행동을 하게끔 자극을 하는 거예요. 자극을. 근데 우리가 조근조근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 뇌가 폭력적인 그런 부분이 turn on, 탁 스위치가 탁 켜지는 게 아니라 조근조근 차분하게 얘기를 하면 그런 폭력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조근조근 얘기하는 것이 감정을 넣어서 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낳는다는 거죠. 아무리 상사가 나쁜 짓을 해도 우리가 감정을 넣어서 얘기해버리면 그거는 바로 싸우자는 것이 되고 공격을 아주 심하게 서로서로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서로서로 상처밖에 남는 게 없죠. 아니, 하이에나 같은 그런 나쁜 상사의 상처를 받아도 되지만 우리가 상처, 우리는 상처도 받고 또 제이의 상처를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조리 있게 감정을 가라앉히고 얘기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임하늘님으로 돌아가서 전화를 잘못했어. 근데 이 젊은 놈이 반말하고 욕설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분이 침착하게 조근조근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자. 내가 전화를 잘못했는 건 인정한다. 하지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서 만약에 당신의 어머니가 어디 전화를 했는데 잘못 걸었어. 근데 그 잘못 걸었는 전화가 어떤 당신만한 청년이, 당신만한 청년이 당신 어머니께 반말하고 욕설을 했다. 그랬으면 기분이 어떻겠냐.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전화를 잘못했는 것은 잘못됐, 전화를 잘못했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짜고짜 젊은 사람이 반말을 하고 욕설을 하는 것은 어, 좀 잘못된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쪽에서 반응이 어땠느냐. 사과하고 시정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반응이 왔다고 합니다. 자, 이건 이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임하늘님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네 가지. 참는 것, 무시하는 것. 참는 것, 무시하는 거는 아휴, 내 탓이지. 혹은 내가 무서워서 피하나, 어떤 행동을 보이지 않는 거죠. 근데 행동을 보이는 것은 감정을 넣어서 행동하는 거, 그 다음에 침착하게 행동하는 거, 따박따박 행동하는 거 두 가지인데, 감정을 넣어서 야, 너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뭐 반말하고 욕설해. 그러면 이제 서로서로 싸우게 되는 거다. 근데 이렇게 상황을 설명하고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어떤 의견을 정확하게 피력을 했을 때 조근조근 그 사람도 어, 사과하고 이제 끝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혹은 갑자기 뭐 비수와 같은 말을 던지고 뭐 그랬을 때는 우리는 거기에 즉각 즉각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댓글을 쭉 보면요, 어, 뭐 즉각 즉각 대응하는 것이 바로바로 막 화를 내고 같이 내고 감정을 표현하고 이런 부분이 절대 아니고, 아, 네가 했는 말, 네가 한 행동은 내가 상처를 받았다. 내가 기분이 상당히 언짢다. 이것을 아주 부드럽게 얘기하는 거죠. 부드럽고 조근조근 따박따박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만 그 사람이 아, 이 내 행동이 잘못됐구나. 근데 그게 감정이 들어가서 야, 니 그런 말 했을 때 내 기분 나빴어. 어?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언성을 높이면 그 상대방도 잘못한 것도 생각하지 않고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이 사람도 공격적으로 확 바뀌는 거죠. 그래서 어떤 누군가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줬을 때 우리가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이 잘못했는 것도 모르고 그 사람의 어떤 그런 행위를 인정해주는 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는 것은 사실이고 그 반응을 보여야만 그 사람의 행동이 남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인식을 시켜주는 것이, 인식을. 그래서 그 사람의 행동을 머뭇 혹은 멈추게 되는데, 그때 절대로 감정을 섞어서 얘기하지 말고 아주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얘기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임하늘님의 이 사연을 읽어보면서 아, 이 내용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아무말 못하는것은 상처 주고 아픔을 주는 행위를 인정하는 꼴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행위를 받았을 때는 즉각 즉각 반응을 보여야 된다. 상처받았다. 이 말은 아프다. 이 말은 비수와 같다. 그런 어떤 리액션을, 반응을 보여야지 그 사람의 그런 행동을 막을 수 있는 거죠. 멈출 수 있고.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